트윈스입니다. 오늘은 푸딩을 만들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천사점토, 노란색 아이클레이, 파스텔, 신문지, 면봉입니다. 전에 못 만들었던 그릇인데요. 여기 앞면, 여기 뒷면인데 약간 일본 접시 같죠? 그리고 제가 하나 만들어 본 게 있는데 바로 젤리인데요. 제가 한번 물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물풀로 만들면 계속 계속 구워야 되는데 이게 귀찮아서 시간이 없어서 여기가 아마 텅 빌 겁니다. 이렇게 면봉이 막 들어가요. 세척하기 좋고요. 여기 보면 막 토핑 무늬를 만들 수 있어요. 이건 느낌을 살린 딸기 젤리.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비었습니다. 괜찮은가요? 네. 이제 푸딩을 만들겠습니다. 먼저 천사점토에 이만큼 꺼냅니다. 그 다음에 노란색 아이클레이를 섞었는데요. 그 물감을 섞으셔도 좋습니다. 한 이만큼? 좀 진해진 것 같아. 좀 진해졌네. 좀 진해졌네요. 그렇다고 좀 섞을 수 없는데. 하얀색을 좀 바르면 되겠다. 이제 조금만 더 섞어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. 이제 먼저 파스텔을 이제 준비합니다. 파스텔은 좀 약간 누리끼리한 황색, 갈색, 그냥 저희가 하고 싶은 걸로 합니다. 저 오늘 쓴맛 같은 쓴맛의 초콜릿을 푸딩을 만들겠습니다. 먼저 이 색을 섞은 천사점토에 동글동글 다각형 모양, 오각형 모양을 만듭니다. 역시 입체로 만들어야겠죠?
됐다. 이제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만드는데요. 이런 모양이 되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신문지. 신문지에 넣습니다. 이제 파스텔 준비. 그 다음에 면봉이 필요합니다. 먼저 이 푸딩을 따로 고정해 놓고 조금 말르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오늘 실패할 것 같아요. 또 여기 그 다른 면봉이어서 좀 일반 면봉이랑 좀 달라서 이런 색깔의 파스텔, 원래 파스텔에서 많아요. 저희 건 이거 파스텔이 없어서 이 색깔을 위에 발라줍니다. 푸딩 만들기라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이 색깔이 나올 텐데요. 저는 좀 연한 색깔 좀 내야 되는데 하얀 색깔. 겉에 좀 발라줍니다. 이게 이제 발라주고 진한 색깔 준비. 겉에 약간 살짝 살짝. 그 다음에 다시 이 색깔, 다시 이 색깔, 그 다음엔 이 색깔.
오늘은 뭐 설탕이 좀 많이 졸여진 푸딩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레진이 없는데. 이제 그릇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고정하겠습니다. 그냥 전 귀찮아서 물풀로. 물풀로 옆에를 장식할 건데요. 도구통이 크어! 여기 또 면봉. 오늘 면봉이 많이 사용되죠. 이걸 겉에 조금 해준다. 제가 그게 없어요. 레진 같은 게. 그래서 양해 좀 부탁드리고. 이렇게 겉에 좀 발라줘서 생동감 있게. 아, 제가 불편하게 했네요. <laughs> 이게 원래 그냥 바른 다음에 하면 돼. 불편하게. 근데 여러분도 한번 물풀 사용해보세요. 물풀도 좀 탈 게 많아요. 지금 몇 분이죠? 8분 38초. 곧 있으면 끝내겠다. 짜잔. 오늘의 푸딩 만들기가 끝났습니다. 윤기나죠? 오늘은 옆에 토핑 장식, 그냥 있는 토핑 하겠습니다. 초콜릿 토핑을 다 끝났습니다. 오늘 트윈스의 푸딩 만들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